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반팔 티셔츠를 준비를 했어요. 저는 사실 반팔 티셔츠를 그렇게 자주 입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키가 별로 크지 않은데도 약간 바스트가 있어가지고 반팔 티셔츠 입으면은 좀 오히려 부해 보인다랄까? 정말 까다롭게 본 저의 티셔츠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가장 첫 번째로 볼 티셔츠는 이 타임 서비스의 화이트 티셔츠예요. 얘 지금 이렇게 접혀 있는데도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저 폴리백에 접혀 있는데 여기 색감이 이렇게 나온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예쁘다. 처음에는 딱 이랬고 이거 한번 제가 입어보고 올게요. 짠! <laughs> 얘가 실루엣이 되게 슬림핏이네요. 허리가 약간 들어간 것 같아요. 원래 보통 티셔츠는 일자로 떨어지거든요, 허리 라인이. 근데 이 허리 라인이 살짝 잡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허리가 약간 잡힌 느낌이고 기장은 골반 정도까지 오는? 근데 얘를 약간 이렇게 올려 입어야지 더 이렇게 좀 볼륨감이 살아서 예쁜 느낌이고 소매도 보면은 그렇게 길지 않고 좀 짧게 떨어지는 그런 소매예요. 원단이 스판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원단이 좀 되게 도톰한 편이에요. 보통 이런 티셔츠를 만드는 이런 원단을 다이마루라고 하는데 어, 코튼 칠십이랑 폴리 삼십이네요. 약간 조금 그렇긴 하네요. 왜 그러냐면 코튼 백, 면 백 퍼센트인 원단을 가진 티셔츠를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폴리에스테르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으면은 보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면 백으로 된 거를 사는 게 가장 좋고 면 함량이 높을수록 좋아요. 근데 얘는 조금 제가 보니까 스판이 없고 좀 도톰하고 재질감이 조금 독특해가지고 제가 방금 혼용률을 한번 확인을 해봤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게 막 보풀이 생길 것 같진 않아요. 원단이 느낌이 좀 톡톡한 느낌이에요. 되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서 얘가 되게 실루엣을 더 잡아주는 것 같아요. 뭔가 스판이 없어서. 여기 앞에 그래픽에도 스며들듯이 이렇게 프린트가 돼 있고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약간 코랄색과 라임색의 조합이어가지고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넥 부분, 이 겉감 원단하고 비슷하게 넥 부분도 좀 도톰한 시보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늘어짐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다. 근데 저는 약간 완전 백화이트의 이런 좀 부드러운 컬러의 프린트가 너무 예쁘네요. 짠! 두 번째예요.
이거는 르포롱 티셔츠인데 제가 약간 이런 노란 컬러를 되게 좋아해요. 옆에 주황 색깔 이 하트를 크게 넣었어요. 얘는 전체적으로 좀 오버핏의 상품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기장도 어, 힙 한 중간, 힙 중간보다 좀 더 아래의 기장이고 그다음에 소매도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 실루엣이에요. 얘를 만약에 넣어서 입는다면 이런 느낌? 이렇게 됩니다. 원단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원단 소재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 그냥 편안하게 오버핏 상의 이렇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넥 부분, 넥 부분이 얘가 조금 얇은 시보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넥 부분이나 세탁할 때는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린트가 이렇게 두껍게 나염이 찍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과 그다음에 프린트가 확 눈에 띄어가지고 전체 룩에 약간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티셔츠예요. 얘는 안에 요 라임 컬러 티셔츠하고 메쉬 소재의 sleeveless가 따로 되어져 있는 아이템인데 프롬비기닝에서 구매를 했는데 거기에 이렇게 같이 착을 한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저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쿨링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되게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쿨링 소재 원단이라고 하니까 여름에 더 시원할 것 같고 그다음 넥 부분은 일반 티셔츠처럼 시보리로 마감이 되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재원단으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탄탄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그 다음에 sleeveless 얘를 보면은 얘가 이렇게 화이트 메쉬로 되어져 있어요. 티셔츠는 길이감이 여기까지 와요. 골반 정도까지 오고 큰 오버핏은 아니고 약간 슬림하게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인데 굉장히 잘 늘어나는 그런 원단이고 그다음에 얘를 만약에 넣어서 입는다고 하면 넣어서 입으면 이런 느낌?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헉, 잘 샀다. <laughs> 어, 엄청 가볍고 부드럽고 얇아서 여름에 되게 자주 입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약간 레이어드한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냥 일반 티셔츠의 그런 밋밋함과는 조금 한 가지 더 플러스된 그런 느낌의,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이트 sleeveless 얇은 거랑 이 라임 컬러 티셔츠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매칭을 해봤어요. 얘는 아무 그래픽이 없는데 여기 앞에 보면은 이렇게 라벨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얘를 몇 번 이렇게 안에 손 넣어서 보여드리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살짝 늘어지는 것 같긴 하네요. 메쉬에도 엄청나게 스판이 많은데 진짜 얇은 메쉬여가지고 좀 되게 조심해서 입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레이어드한 것 같은 느낌과 이 라임 컬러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거. 그 다음에 레이브 티셔츠예요. 레이브 티셔츠라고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빈티지한 그래픽이잖아요. 그중에서 제가 산 거는 이 아이템. 제가 약간 이런 연한 느낌의 그레이, 이런 걸 melange gray라고 하는데 이런 melange gray의 그레이를 좋아해요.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이렇게 하늘 색깔, 약간 민트 컬러 같은 이 하늘색이 들어가가지고 좀 시원해 보일 것 같더라고요. 이게 실루엣이 일하고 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작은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는 모델을 착용할 때 정말 소매도 한 이만큼 오고 엄청나게 박시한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박시한 게 잘 안 어울려서, 그리고 저는 보통 많이 넣어서 입어가지고 이렇게 일 사이즈로 구입을 했어요. 이 원단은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원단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서 얘도 그냥 여름에 편하게 입기 좋을 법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넥 부분은 조금 얇은 시보리로 되어 있네요. 보통 시보리라고 하고 그거보다 얇은 거를 후라이스라고 하는데 이런 후라이스가 시보리보다는 조금 더 얇은 느낌이에요. 그게 원단의 두께감에 맞춰서 선택을 하는 건데 보통 시보리로 하는 경우는 조금 몸판 원단이 두꺼워지는 경우에 시보리를 사용을 해요. 근데 몸판 원단이 두꺼우면은 여름에 되게 덥잖아요. 근데 얘는 몸판 원단이 이렇게 두껍지가 않고 여기 넥 부분이 후라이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살짝 자칫하면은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티셔츠는 꼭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래픽이 진짜 레이브는 이런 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빈티지한 느낌의 그래픽. 그게 약간 이런 그래픽을 실제로 빈티지 샵 가서 사잖아요. 그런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거를 원해가지고. 근데 레이브는 새 상품인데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을 딱 줘가지고 이게 진짜 너무 늘 예쁜 것 같아요. 그래픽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이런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 기장은 저한테 엉덩이를 다 덮는 기장이에요. 소매도 한 여기까지 이렇게 길게 오는 편입니다. 얘를 만약에 넣어서 입는다면 이런 스타일, 이런 느낌이 되겠죠. 저는 보통 넣어서 입는 거를 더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얘가 일 사이즈여서 길이가 막 그렇게 긴 편이 아니어가지고 넣어서 만약에 입고 싶으면은 일 사이즈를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티셔츠도 만나봤습니다. 그 다음 티셔츠예요. 비터셀즈에서 구입을 했는데 지난번에 한남동에 있는 비터셀즈 쇼룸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보고 딱 반했던 티셔츠예요.
얘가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버터 컬러? 근데 이런 버터 컬러가 요즘에 다른 브랜드에서는 많이 못 본 컬러인 것 같아서 컬러를 보고 딱 어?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앞에 이 그래픽하고 조합이 뭔가 얘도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봤을 때 얘는 크롭 기장이고 저한테 봤을 때 한 배꼽 정도까지 오는 위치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소매도 보면 이렇게 좀 짧은 기장의 소매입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하면서 뭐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하면서 제가 이렇게 막 해봤는데 방금 말하면서 얘가 다른 티셔츠랑의 다른 큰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어깨선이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암홀 라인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라글란 소매로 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몰랐다가 지금 우연히 어깨선이 어딨지? 라는 느낌으로 만지다가 발견한 거예요. 라글란 소매로 이렇게 소매가 넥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얘가 좀 더 뭐랄까 소매가 어, 라인이 뭔가 착 감기는 느낌이에요. 여기 떨어지는 라인이 그냥 매끈하게 슉 떨어져요. 그런 디테일들이 신경을 쓴 것 같아서 되게 좋네요. 그 다음에 제가 얘를 입으면서 딱 했던 말이 와 진짜 부드럽다 였어요. <laughs> 얘가 지금 제가 입은 티셔츠 중에 제일 부드럽고 제일 뭔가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에요. 부드러운데 얘가 또 이렇게 핏되는 실루엣이다 보니까 몸에 그냥 진짜 다 이렇게 착 감겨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가 넥 부분이 되게 얇아가지고 이게 제천인 것 같은데 그래서 얘야말로 정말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루엣은 이렇게 짧게 떨어지는 실루엣이고 티셔츠의 가장 핵심은 그래픽이잖아요. 얘 그래픽이 너무 귀여워요. 사실 저는 이 그래픽을 보고 산 게 아니거든요. 저는 그냥 이 버터 컬러가 예뻐가지고 그냥 산 거였는데 그래픽을 받아보니까 얘가 약간 의도한 것처럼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의 그래픽이 있어가지고 얘가 엄청 귀엽네요. 그 다음 티셔츠입니다. 제가 스트라이프의 무언가를 요즘 별로 입어본 기억이 없어요. 근데 거의 진짜 최근 근 일 년 사이에 거의 처음 입은 스트라이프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바이올렛 컬러가 너무 예뻤는데 이 바이올렛 컬러하고 여기 넥 부분에 이 브라운의 이 컬러 배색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컬러 배색 때문에 와 너무 예쁘다 생각을 해서 구입을 했고 이렇게 소매에도 이렇게 컬러 배색이 되어 있어요. 원단이 조금 탄탄한 느낌이에요. 막 두껍지는 않은데 그렇게 막 착 감겨서 얇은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얘는 조금 뭔가 탄탄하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그리고 기장은 이렇게 한 골반 좀 아래까지 오는 기장이고 엄청 큰 오버핏은 아니에요. 소매 기장도 여기까지 떨어지고 슬림핏들이나 오버핏이 아닌 경우에는 여기 파임이 이렇게 작아가지고 약간 여기 겨드랑이 조금 불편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오는 스타일이 아니고 조금 여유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단 자체가 좀 탄탄한 느낌이어서 그냥 후루룩 입기 조금 좋은? 가끔 너무 얇고 너무 부드러우면 되게 좀 조심스럽잖아요. 또 늘어날까 봐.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얘를 넣어서 입는다면 이런 느낌? 이렇게. 얘가 이렇게 레귤러 핏으로 떨어지는 이 핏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핏이 지금까지 입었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넣어서 입었을 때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핏이 정말 예쁘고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쁘다. 그 다음 이런 티셔츠를 마지막으로 구입을 했어요. 얘는 이렇게 오프숄더로 되는 티셔츠예요. 근데 앞에 귀여운 리본인데 얘가 이렇게 오프숄더로 떨어져가지고 그게 되게 좀 언밸런스하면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고 얘는 이렇게 덮는 것 같이 되어 있고 여기 소매가 엄청 짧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위에 이렇게 덮어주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김아홉에서 샀어요. 근데 김아홉이 요즘 인쇼들 중에서 되게 인기가 많은 곳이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김아홉을 몇 번을 사보고 이것도 사고 이거를 입어보면서 느꼈던 게 김아홉 옷들이 좀 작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뼈대 되게 가늘고 아담한 체구에 분들이 입기 좋을 법하게 되게 옷 사이즈들이 작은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 저한테 너무 핏대요. 조여져가지고 이게 약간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잘 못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니트예요, 니트. 골지 소재로 된 니트예요. 그래서 조금 시원할 것 같기도 하지만 여기 덮여지는 게 조금 답답하긴 해요. 그래서 이게 여름에 조금 덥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같이 반팔 티셔츠를 만나봤어요. 아, 방금 전까지 이렇게 좀 딱 붙는 거 입다가 이거 입으니까 너무 <laughs> 편한데? 아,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예요. 아디다스에서 나왔던 유니폼인 것 같고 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예쁜 거 혹시 추천해 주실 거 있으면 추천 부탁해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